샬롬, 시월 십칠일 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신 공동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젊은 일 누리의 박정률 집사님께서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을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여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 서 있던 엘리야는 담대히 아합 왕 앞에 서서 이야기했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그릿 시내가에서 머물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온 땅에는 극심한 가뭄이 시작되었고 그릿 시내가의 물도 말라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엘리야에게 임했습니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시돈은 고대 베니게 상업의 중심지로 두로와 함께 지중해 연안의 최대 항구 도시였습니다. 이세벨의 아버지였던 시돈왕 엣바알이 다스리던 지역이었으며 바알 숭배가 왕성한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우상의 본거지로 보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우상을 혐오했던 엘리야가 우상 숭배의 근거지에 가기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에서는 고아 외국인과 더불어 과부는 사회적 약자들이었는데 다른 사람도 아닌 이방인 과부로 하여금 엘리야를 돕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뜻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말씀에 엘리야는 순종했습니다. 말씀에 순종한 엘리야가 성문에서 만난 사르밧 과부는 나뭇가지를 줍고 있었습니다. 아들과 함께 마, 남은 마지막 기름과 가루로 떡을 만들어 먹은 뒤 죽기를 기다리기로 계획했던 절망 가운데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물을 먼저 달라고 한 후에 떡을 자신에게 먼저 달라고 한 엘리야의 요구는 이미 기다리고 있던 죽음을 앞당기는 여인에게는 너무나 가혹한 부탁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인은 엘리야의 권고를 받아들였고 그 순종함으로 인해 이 여인의 절망은 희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것을 드리며 자신과 자녀 또한 생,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상을 섬기던 삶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또다시 가혹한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밖에 없던 아들이 죽게 된 것입니다. 병들어 죽음을 맞게 된 아들 앞에서 어머니는 다시 절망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남편을 잃고 이제 자식마저 잃은 과부는 이 모든 것이 자신이 지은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엘리야는 울부짖는 여인에게서 아들 시신을 안아들고 다락방에 올라갔습니다. 엘리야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그 아이를 살려주셨고 이 일을 경험한 과부는 엘리야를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하고 엘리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하나님은 엘리야를 먹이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릿 시냇가에서 까마귀를 통해 먹이시고 우상의 본거지였던 시돈의 사르밧에서는 과부를 통해 엘리야를 먹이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과부와 그 아들의 생명도 이어가게 하신 분이셨습니다. 아들이 병들어 죽었을 때에도 다시 그 생명을 살리신 생명의 주관자이신 참 하나님이셨습니다. 엘리야와 과부와 그 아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 참 하나님을 경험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죽음과 절망밖에 기다릴 것이 없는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주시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생명의 떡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존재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먹이시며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참 하나님이십니다. 사르밧 여인의 고백처럼 우리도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엘리야를 사르밧 과부에게 보내시고 생명을 연장케 하셨습니다. 죽은 아들의 생명도 다시 주셨습니다. 절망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신 예수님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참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봉독해 주신 박정률 집사님께서 주신 사연을 읽어드립니다. 저는 현재 꼬마누리쌤으로 섬기고 있는 박정률 집사입니다. 우신공동체의 모든 예배는 나는 예배자입니다 라는 찬양으로 열고 있습니다. 꼬마누리도 마찬가지인데요. 아이들이 모두 열과 성을 다하여 찬양을 부르는 모습을 보면 감동이어서 매주 쌤들의 감동의 눈물 참기 경연대회가 일어나곤 합니다. 이 찬양 전까지 아이들은 율동으로 열심히 뛰다가 이 찬양으로 마음을 차분하게 가다듬고 예배에 참여하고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삶이 예배이다. 저희가 참 많이 듣는 말입니다. 삶을 시작하는 아침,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 저를 포함하여 이 찬양으로 예배에 들어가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이들도 최선을 다하여 찬양하고 집중하여 말씀을 듣는 것처럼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매주일 저만 눈물 참기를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쌤들도 동일한 은혜를 누리셨더라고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 들으시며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신 공동체 되길 소망합니다. 찬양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